얼마 전에 뽀뽀뽀가 끝났는데 내가 뽀병인데 이제 그 기자가 아마 젊은 기자가 쓴 것 같은데 뽀미 언니 왕령은 뽀식이 이용식 고 김병조. 제가 지금 죽은 걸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 세상이 참 이렇게 웃겨서 내가 코미디를 안 합니다. 가난하게 살다가 부자가 되거나 지위가 낮다가 높아지거나 높았던 지위가 떨어지거나 잘 살다가 어려워졌을 때 변합니다. 그래서 공자님은 논어에서 군자 고궁이나 소인은 궁산함이라. 어떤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냐? 가난할 때나 부자일 때나 지위가 낮을 때나 높을 때나 반대의 경우에도 늘 한결같은 사람이 군자라는 거예요. 변합니다. 이야, 대단한 실력의 소유자들이시구나. 그 어려운 전화위복을 아시네. 내가 언젠가 어느 단체에 가서 전화 그랬더니 먹통. 자, 제가 전화위복을 말씀을 드렸는데 전화위복의 상징적인 존재가 바로 정다산 선생입니다. 정다산 선생은 영광정씨입니다. 이게 정씨가 창원정씨가 있고 영광정씨가 있고 나주정씨입니다. 나주정씨신데 이 집안은 구대 옥당이라고 그래서 이 옥당이 뭐냐? 영광을 옥당골이라고 하는데 홍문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집현전, 한글을 창제하신 분들이 근무한 곳이 집현전인데 바로 집현전이 홍문관이에요. 그래서 홍문관의 수장이 대제학인데 이 홍문관에 근무하는 게 얼마나 영광이었던지 정승 3명보다 대제학 1명이 낫다. 소위 연리 광김 달서, 연안이씨, 달성서씨, 광산김씨를 왜 명문가라고 하느냐? 3대를 대제학을 했기 때문에 명문가라고 그러는 건데. 그래서 이 홍문관의 별칭이 옥당이에요. 근데 이 우리 다산 정약용 선생의 선조 중에 9대를 내리, 이 양반도 원래 옥당에 근무하셨습니다만은 건너뛴 거지. 그러니까 9대, 고잘아버지, 증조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 나, 손자, 뭐 증손자, 고손자, 9대를 내리 옥당을 해서 전무후무한 기록을 아주 세운 대사원 공파신데, 아버님은 정재원이라고 진주 목사를 지내시고 어머니가 바로 해남 윤씨 공재 윤두서 선생의 손녀가 되신 아주 명문가에 태어나셔서 큰 형님은 정약현, 다 쇠금변이에요. 그 다음에 정약전, 소위 자산어보를 쓴 정약전도 쇠금변의 온전전자를 써요. 그 다음에 정약종, 소위 신도의 최초의 회장인 정약종도 쇠금변이고 정약용도 아시다시피 쇠금변이에요. 이 항렬자만 같이 쓴 게 아니라 변까지 같이 쓴 아주 명문가. 한학을 한 집안은 저는 이름을 보면 이 집안이 공부했는지 안 했는지 아까 이돈삼 선생을 보고 알았는데, 그런 명문가에 자라서 어린 시절부터 아주 이게 화를 낼 줄 몰랐다는 거예요. 이 양반이 천연두와 마마를 잃는 바람에 이게 여기에 상처가 있어가지고 눈썹이 세 개처럼 보이는, 그래서 별명이 삼미야, 삼미. 에이, 눈썹 세 개 이렇게 놀리다는 겁니다, 애들이. 근데 그럴 때마다 그랬대요. 뭐? 왜 놀려? 이게 아니고, 아 그래? 아 그랬구나. 내가 눈썹이 세 개구나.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와서도 좌절하고 낙망하지 않았던 겁니다. 생원시험에 장원급제를 하고 성균관에 들어가서, 성균관이라는 게 대학이니까 시험만 봤다 하면 1등인데 문과급제는 계속 떨어져요. 그래서 일설에는 정조 임금이 정약용 선생을 사랑해서 일부러 시련을 주었다, 이렇게 확인되지 않는 얘기도 있습니다만은, 아무튼 이제 문과의 2등으로 아원이라고 하는데, 장원 다음에 두 번째가 차상, 그게 아원인데, 그렇게 해서 이제 많은 활동을 하는 과정에 정조, 그러니까 선난이 후획이라, 어려운 일에는 앞장서고 이익에 관계되는 일에는 뒤에 선다. 여러분들이죠, 여러분들. 시민들이나 도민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때는 이제 그분들이 앞장서게 하고 내게 이익이 되는 거는 뒤에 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여성단체 협의회에서 오신 분 계셔서 말씀드립니다만, 이게 선난이 후획이다, 좀 어려운 말씀이어가지고 그 다음날 또 물어봐요. 인이 무엇입니까? 아, 이놈이 제대로 이해를 못했구나. 애인이다, 애인이다. 상대를 사랑하는 것이 인이다. 그럼 사랑하는 게 뭐냐? 나는 안쓰러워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나는 우리 고향 말 중에 가장 좋아하는 말이 뭐냐? 안쓰러워한다는 거예요. 안쓰러워. 엄마의 마음이죠. 엄마는 늘 자식이 안쓰럽습니다. 여기 엄마들 많이 계시지만 엄마는 자식이 건강해도 안쓰럽습니다. 엄마는 자식이 우등생이어도 안쓰럽습니다. 엄마는 자식이 성공해도 안쓰럽습니다. 그런 엄마는 자식이 80이 돼도 모년 일백서라도 상후 80하라 80된 자식을 안쓰러워하신다 이거예요. 우리 할머니가 93세 돌아가셨는데, 나는 이제 우리 할머니가 저를, 어머니가 밖에 나가 장사하시는 바람에 학창시절에 저를 돌봐주셨기 때문에 방송 틈틈이 내가 우리 할머니한테 인사를 가면 우리 할머니는 딱 두 마디만 하셔요. 할머니 저 왔어요. 그러면 우리 강아지 언제 가냐? 만나면 헤어지는 것부터 염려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 말씀이 뭐냐?
이 말이에요. 그게 바로 무신불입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 믿음이 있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본인을 믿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믿어야 됩니다. 나는 할 수 있다 하는 그런 자신감이 있을 때 상대방도 나를 믿는다 이 말이에요. 그럼 자신감이 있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범사에 감사할 때 자신감을 갖을 수 있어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제가 종교는 좀 다릅니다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현의 말씀이 범사에 감사하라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를 제가 실천하고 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은 제가 바라볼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한쪽 눈으로 다산박물관을 방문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한쪽 눈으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전남의 공직자 여러분들을 한쪽 눈으로 바라볼 수 있어서 오늘 아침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두 눈으로 보면 밝아서 좋고 한 눈으로 보면 일목요연해서 좋고 성공하면 알아주니까 좋고 실패하면 반성하니까 좋고 잘 살면 넉넉하니까 좋고 못 살면 노력을 더하게 되니까 좋고 혼자 살면 자유로워서 좋고 둘이 살면 의지해서 좋고 몸이 아프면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 내가 이렇게 아파야 합니까? 저는 온갖 악행을 저지르고도 쌩쌩거리고 돌아다니는데 내가 이 사회, 이 국가, 우리 민족을 위해서 평생 희생한 사람인데 내가 왜 아파야 합니까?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 내가 이렇게 아파야 합니까가 아니라 이 아픔을 통해서 건강의 소중함을 일깨워 주시려고 우리 정다산 선생처럼 얼마나 원망했겠습니까? 18년 동안. 이게 땅끝이에요. 해남만 땅끝이 아니야. 이게 바로 바다예요. 바다라는 게 왜 땅끝이라는 거라고. 한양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 18년 동안 그 괴로움 속에서도 좌절하거나 낭망하지 않고 이것이 오히려 기회다. 이게 바로 범사에 감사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범사에 감사해서 주어진 여건에 그런 행복함을 느낄 때 진실한 자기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 거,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신뢰를 줄 수 있다.